안녕하세요. 영자씨의 부엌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햇땅콩 조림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식용유를 3스푼 정도, 간장
소주 한 잔.
소잔 한 잔, 그리고 설탕 하나, 이렇게 한 거에다가요, 물을 소잔 하나만 첨가하세요. 물을 많이 부을 필요가 없는 게 땅콩에서 졸이면서 물이 나올 거거든요.
예.
그런데 물을 많이 붓게 되면 땅콩이 맛이 좀 덜 하거든요. 그래서 딱 익을 만큼만 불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졸여주시면 돼요. 불은 분명코 센 불로 하셔야 하고요. 간을 한번 보겠습니다. 어때요? 맛이?
맛있어요.
달고 짭조름하고 그런 맛이 있어야 해요.
달고 짭조름. 예.
그래야지 콩 안에까지 간이 배어야 하니까 너무 싱거우면 안 됩니다. 이 볼은 너무 얇은 프라이팬을 찌시면 안 돼요. 그러면 콩장 안에, 땅콩 안에 간이 배기 전에 국물이 너무 빨리 졸아버리는 경향이 있으니까 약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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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톰한 거. 콩 종류나 이런 조림을 하실 때는 볼이 깊고 이렇게 넓은 거보다 밑이 판판하고 넓은 볼이 좋은 거예요. 기억해 두세요. 자, 졸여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팍 익는 거보다 요 정도가 맛있어요.
음, 맞아요.
그래서 물을 많이 붓지 않는 거예요.
예.
이게 물을 많이 붓게 되면 땅콩이 너무 물러서 그 땅콩의 고소한 맛이 없어져요. 자, 이렇게 됐을 때 이제 물엿을 넣을 거예요. 물엿을 반 잔만 넣고요. 항상 마지막에 통깨를 뿌리면 보기는 좋더라고요. 이렇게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햇땅콩으로 이렇게 조림하면 맛있더라고요.
맛있어요.
네, 정말 맛있어요. 햇땅콩 조림을 완성해왔습니다. 다 함께 요리해 보세요. 오늘은 닭개장을 끓여보겠습니다. 아주 여러 방법이 많은데요. 간단한 방법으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깨끗하게 씻은 닭을 손질할 거예요. 기름을 제거하는 거예요. 요거는 꼭 해주셔야 돼요. 이렇게 닭을 사오면 이런 데 기름이 많지요.
네.
어떤 분들은 또 껍질을 싹 까갖고 끓이는 분들도 계세요. 근데 저희는 오늘 그냥 껍질은 쓰는데 기름 많은 부분만 좀 오려내자고요.
그쪽에 기름이 많나 봐요.
네, 이쪽으로 많아요. 여기 특히 이쯤에 이렇게 많아요.
이게 다 기름 덩어리잖아요. 그 다음에 어디가 많냐?
음,
목 요 부분이 많아요.
음,
이렇게 쭉 당겨갖고 쫙 당겨서 여기만 좀 오려요.
음.
그 전에 저희 친정어머니는 껍질을 싹 벗겨서 끓이시더라고요. 근데 그러면 난 또 약간 구수한 맛이 없는 것 같아서 이게 기름 많죠?
네.
여기 뒤에 쪽에 보면 이렇게 얼추 많이 깨끗해졌어요. 그죠?
네.
이렇게 준비해 주세요. 그리고 이거를 삶아야 돼요. 일단 푹.
육수를 내주는 거네요.
그렇죠. 닭이 푹 삶기게끔 한번 끓여보겠습니다. 그릇에다가 닭을 넣으세요. 닭을 넣고 이렇게 대파를 좀 많이 넣으세요. 잡내도 제거하고 끓여놨을 때 굉장히 시원해요. 이렇게 되면 통마늘, 생강 약간, 물은 고기가 푹 잠길 만큼 넣어주시면 돼요. 닭이 물에 잠겼죠? 뚜껑을 덮고 1시간 정도 끓여주셔야 돼요. 처음에는 센 불로 해주세요. 닭개장에 들어갈 무를 손질해 보겠습니다. 한쪽은 약간 얇게, 한쪽은 두껍게 이렇게 쓰시면 돼요. 이게 좀 힘드시면 나박썰기로 썰으세요. 그러셔도 상관은 없어요. 닭개장에 대파가 많이 들어가면 맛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육수를 낼 때도 대파를 많이 넣었잖아요.
네.
근데 지금도 가감히 좀 넣어보세요. 이게 이제 대파가 너무 매울 때는 살콤 데쳐서 사용할 때도 있어요. 국에 넣을 때도 있어요. 근데 아직까지는 대파 그렇게 안 매워요. 그래서 그냥 바로 생으로 오늘은 국에다 넣을 거예요. 올해 해토란대예요. 그래서 되게 맛있을 거예요. 토란대는 적당한 크기를 해서 쪽쪽 좀 찢어주셔야 돼요. 그러면 일단 길이를 맞춰야 되겠죠? 그래도 국에는 약간 척척 걸치는 맛이 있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찢어주세요. 잘 찢기죠? 손으로. 이렇게. 만약에 애기들이 이 닭개장을 먹는다 그러면 좀 약간 총총 썰어도 상관은 없어요. 먹음직스러우라고 이렇게 하는 거니까 꼭 이렇게 썰어야 된다는 건 아니에요. 토란대 손질이 다 끝났습니다. 이제 육수만 딱 나오면 끓이면 돼요. 뚜껑을 열어보겠습니다. 이렇게 닭을 보면은
지금 1시간 정도 지났죠?
네, 이런 데를 한번 꼭 눌러보세요. 이렇게 이 다리 있는 부분 이렇게 핏물이 안 올라오죠?
네.
그럼 다 삶긴 거예요. 안 익었으면 이렇게 해서 하면은 여기서 핏물이 뽀족뽀족 올라와요. 건져내 보겠습니다.
이렇게 닭고기를 건져내 갖고 한 김 식혀주세요. 닭의 육수를 식힌 다음에 저희가 체에다 거를 거예요. 국물이 맑게 하기 위해서. 육수에 들어간 파를 좀 건져주세요. 육수를 이 면주머니나 면보에다가 한번 걸러줄 거예요. 기름도 제거하고 또 마늘 같은 거, 생강 같은 것도 제거되는 거예요. 그러면 걸르면서 이렇게 기름이 걸러지잖아요.
확실히 맑아졌네요.
응, 응, 맞아요.
노란 기름이 없어졌네요.
냄비에다가 좀 전에 손질해 놓은 무를 넣으세요. 토란대도 넣어주세요. 그리고 참기름을 넣으세요. 그 다음에 고춧가루, 그리고 불을 켜서 볶아주세요. 이렇게 하면 여기 약간 고추기름 같이 나오잖아요.
네.
국간장. 만약에 국간장이 없으시는 분들은 소금을 하시면 돼요. 맛있는 냄새 나죠?
네.
이때 기름을 넣어서 살살 볶아주면 그 육개장을 끓여놨을 때 생고춧가루 맛이 안 나요. 데쳐놓은 육수를 일단 반만 남겨놓고 반만 붓겠습니다. 이때 고춧가루 농도를 맞추시면 돼요. 만약에 더 빨갛고 싶다면 더 넣으시면 되고, 또 우리가 닭을 뼈를 추려서 양념할 때 고춧가루가 약간 들어갈 거거든요. 그래서 너무 빨갛게는 처음에 하지 마세요. 뚜껑을 덮고 한 소끔 끓이겠습니다. 식은 닭을 이제 살을 발려내야 돼요. 그러니까 그냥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게 이제 국에 들어갈 거니까 알뜰하게 잘 발려내시면 돼요. 이게 폭 삼겨야 이렇게 뼈 추리기가 좋아요. 닭가슴살은 이렇게 덩어리 넣지 말고 손으로 졸졸 찢어주세요. 잘 손질된 고기에다가 마늘을, 다진 마늘 넣으시고요. 고춧가루 한 스푼, 참기름, 한 스푼. 만약에 난 육개장이요, 좀 시원한 것보다 약간 걸쭉한 게 좋더라고요 이러시는 분들도 계실 수 있어요. 그럴 때는 여기다가 밀가루를 조금 넣어서 주물러 주시면 돼요. 근데 저희는 그냥 시원한 게 좋으니까 되게 조물조물 주물러 주세요. 후추 그냥 적당히 솔솔솔 뿌리세요. 준비가 다 끝났어요. 국이 끓기만 하면 넣으면 먹는 거예요. 뚜껑을 열어보겠습니다. 이렇게 잘 우러나왔어요, 색깔이. 자, 여기다가 숙주를 넣을 건데 숙주는 데치지 않고 생을 넣으세요. 그래야 훨씬 달고 더 시원하고 맛있어요. 생으로 넣으시고, 그리고 잘 맛있게 무쳐놓은 닭고기를 넣는 거예요. 남은 육수를 맞아 부으세요. 남은 육수를 왜 남겨놓냐면요, 혹시 고기에 비해서 국물이 많으면 맛이 없거든요. 그래서 조금 남겨놨다가 나중에 보충하는 거예요. 제가 항상 국을 끓일 때는 물을 한 번에 다 잡지 말라 그러잖아요. 나눠서.
네.
오늘은 아주 적당해요. 건더기하고 국물의 양이. 이때 야채를 넣고 뚜껑을 덮지 마세요. 뚜껑을 열고 한 소끔 야채를 팍 끓여서 이제 잡수시면 돼요. 기다려 보겠습니다. 다 끓고 있잖아요.
네.
근데 여기 이렇게 뜨는 기름은 이거 참기름이에요.
아.
덜어보겠습니다. 닭개장이 다 완성되었습니다. 날이 쌀쌀해지니까 뜨뜻한 국물이 생각나실 때 한번 꼭 해 잡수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영자씨의 부엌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김 맛있게 굽는 법을 소개하겠습니다. 제가 굽는 김을 굽는 방법은 되게 바삭바삭해요. 김을 굽고 나면. 그리고 되게 굽기도 편하고 빨리 되고. 자, 이렇게 했어요. 이렇게 해갖고 살살살살살살살살 이렇게 쌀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해도 많이 안 떨어져요. 안 그러면 우르르 떨어지잖아요. 그렇죠? 기름이 김에 많이 먹으면 좀 안 좋더라고요. 그래서 살짝 살짝만 발라주시면 돼요. 자, 소금이 아주 적당하게 딱 떨어져요. 천일염을 제가 쓰고 있는데요. 소금은 그 고운 맛소금 같은 거 쓰시는 분도 계시죠? 그런 분들도 이런 통에다가 쌀을 이렇게 딱 집어넣으면 걔가 이렇게 구멍을 좀 막아주기 때문에 소금이 한꺼번에 어느 쪽으로 확 나오지는 않아요. 이제 기름을 바른 거를 위에다가 이렇게 하나하나 재놓잖아요. 이런 식으로 마지막 끝까지 다 살살 바르셔갖고 저는 이제 이거를 기름을 발라놓고요. 바로 굽는 것보다 한 10분쯤 뒀다가 굽는 게 좋더라고요. 기름을 김이 좀 이렇게 흡수한 다음에 그래야 더 판판하게 바삭바삭하게 구워지더라고요. 그래서 이쪽은 조금 덜 발라졌네요. 그리고 이제 저희가 그릇에다가 구울 때 이게 크니까 굽기가 좀 나빠요. 그래서 아예 반을 제가 잘라요. 반을 잘 재단해서 자르셔야 해요. 그냥 굽기 좋은 만약에 그릇이 있다면 그냥 하셔도 돼요. 이렇게 할 겁니다. 그리고 이제 뭐가 준비되어야 되냐면요. 이렇게 면장갑, 그 다음에 일회용 장갑 이렇게 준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스텐 냄비나 프라이팬이라도 상관없어요. 예열을 하셔갖고 지금 이렇게 뜨뜻한데 불을 이제 조그맣게 해야 돼요. 이런 식으로 이제 김을 너무 바짝 여기 뜨거우면 안 되니까 그런 다음에 잰 김을 이렇게 위에다 올려요. 얘를 이렇게 꼭 눌러요. 만약에 이게 뜨거우신 분은 꼭 장갑을 끼셔야 돼요. 저는 장갑을 안 끼고 하는데요. 이렇게 됐죠? 그러면 여기다가 이 뒤집기 숟가락을 여기 딱 넣어요. 넣고 얘를 살짝 밑을 빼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또 이걸로 꼭 누르세요. 이제 열이 오르면 이걸 뜨겁게 할 필요는 없어요. 더 뜨거울 필요는 없으니까. 그러면 김이 타잖아요. 한번 여기 잘 비춰주시겠어요? 이렇게 해갖고 요 손으로 얘를 이렇게 잡고 얘를 살짝 빼요. 굉장히 잘 구워지지 않았어요? 네, 굉장히 잘 구워져요. 이러면 반듯하게 구워지고.
안창 빼기네.
네, 안장빼기라 그래요? 안장빼기? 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어때요? 멋지죠? 이거 100장 굽는데 금방 구워요. 이런 식으로 하면. 생각보다 굉장히 쉬워요. 이게 다 숙련만 된다 그러나? 숙련되면 굉장히 수월해요. 이렇게 숙달되면.
숙달.
네. 저도 이제 이거를 김 굽는 거를 아마 30대에 누구한테 배웠어요. 그런데 아이들 셋 다 김 구워 먹일 때 하나도 힘이 안 들더라고요. 이렇게 하니까. 이제 갈수록 이게 프라이팬이 더 뜨거워질 거 아니에요? 그러면 그때는 불을 살짝 줄이세요. 불을 더 줄이세요. 이게 김이, 불이 세면 김이 약간 요렇게 타는 경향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타면 안 돼요. 그래서 손가락으로 딱 잡고, 이제 나중에 불이 세면 두 장씩 빼도 돼요. 세 장은 빼면 안 되더라고요. 제가 해보니까.
굉장히 반듯하게 되죠?
네.
자, 이제 전부 다 구워졌어요. 그럼 잠시 꾹 좀 마지막으로 눌렀다가 한번 제가 이렇게 덜어볼게요. 들어볼게요. 밑에는 이렇게 프라이팬 별로 많이 타지도 않았죠?
네.
네. 다 완성되었습니다. 이 바삭바삭 소리 나죠? 바삭바삭. 자, 한번 잘라보도록 할게요. 굉장히 바삭바삭해요. 이렇게 하면. 그 다음에 또 반을 또 이렇게 놓고요. 나머지는 또 굉장히 바삭바삭하고 김이 오그라붙게 안 구워져요. 이렇게.
오그라들지 않는다.
네, 이렇게 단단하게. 꼭 사먹는 김같이 그렇게 구워져요. 맛있고 간단한 김구이가 다 완성되었습니다. 다 함께 요리해보세요. 구독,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